그럼 이제 우주로 떠나볼까요? 모두 준비되셨죠? 손잡이를 꽉 잡으세요. 셋, 둘, 하나, 발사! 우리가 사는 푸른 별 지구는 어떤 모습일까요? 푸른색의 바다, 녹색의 산, 갈색의 흙, 흰색의 구름이 조화를 이루고 있는 아름다운 행성. 이곳은 바로 우리가 사는 푸른 별, 지구입니다. 지구는 태양계의 행성들과는 조금 다른 몇 가지 특징을 갖고 있어요. 태양계에서 유일하게 액체 상태의 물이 존재하고 지구 표면의 칠십 퍼센트 정도가 바다로 덮여 있죠. 이로 인해 지구에는 다양한 생명체가 탄생할 수 있었답니다. 지구가 선물한 자연은 참으로 신비하고 위대한 능력을 가지고 있어요. 눈에 보이지 않는 공기, 꽃과 나무가 뿌리를 내리는 땅, 생명을 위해 꼭 필요한 물, 우리 삶의 터전인 산, 들, 강, 바다, 그리고 여러 동식물까지. 자연은 그 누구의 힘도 빌리지 않고 끈질긴 생명력으로 스스로를 만들고 발전시켜왔습니다. 인간인 우리 또한 자연의 일부분으로 태어났다가 다시 자연으로 돌아가고 서로 의존하고 끊임없이 보완하며 자연 속에서 여러 혜택을 받으며 살아가고 있죠. 하지만 인간과 자연의 아름다운 공존은 얼마 가지 못해 깨지고 말았습니다. 십팔 세기 후반, 본격적인 산업혁명이 시작되면서 공장과 같은 산업시설의 수가 늘어나고 공업화가 가속되면서 지구 곳곳에서 기술 발전이 이루어지게 되었답니다. 우리나라 또한 천팔백팔십칠 년 삼월 육일 처음으로 전기를 사용하면서 사람들은 더 이상 초와 호롱불로 어둠을 밝히지 않아도 되었죠. 하지만 이런 전기에너지를 만들기 위해서 본격적으로 화석연료를 사용하게 되었습니다. 결국 인간은 화석연료를 점점 더 많이 사용하게 되었고 탄소가 연소하면서 발생하는 이산화탄소로 인해 지구온난화 현상이 발생하면서 지구를 점점 더 병들게 하고 있다고 해요.
대기와 해양은 따뜻해지고 눈과 빙하가 녹기 시작하면서 해수면은 상승했고 해양 산성화가 진행되고 있죠. 가뭄이 극심한 지역이 나타났고 태풍, 홍수의 증가로 삶의 터전이 파괴됨은 물론 물 부족, 식량 부족, 생태계 붕괴 등 회복할 수 없는 위험이 인간에게 고스란히 돌아오고 있습니다. 우리가 사는 지구는 두 개가 아닙니다. 한정된 자원을 아까운 줄 모르고 계속 꺼냈으며 그로 인한 혜택을 누릴 만큼 누렸으면서도 우리는 지구를 다시 원래 모습으로 돌려줄 준비조차 하고 있지 않죠. 하나뿐인 지구 안에서 우리가 할 수 있는 건 무엇일까요? 지구 파괴에 대한 경각심을 가지게 된 사람들은 더 이상 지구를 오염시키지 않으면서 양도 풍부한 친환경 에너지에 주목하고 있습니다. 대표적인 것이 바로 자연에서 온 수소를 이용한 에너지입니다. 수소는 우주 질량의 칠십오 퍼센트를 차지할 정도로 전 우주적으로 풍부한 물질이며 지구에도 수소를 포함하고 있는 물이 지구 표면의 칠십 퍼센트나 풍부하기 때문에 연료가 고갈될 위험이 없다고 합니다. 발열량도 석유보다 약 세 배가량 높아 효율적이고요. 연소 시에 극소량의 질소와 물만 생성될 뿐 화석연료처럼 유해한 온실가스나 대기오염 물질을 발생시키지 않고도 전기와 열, 물을 만들어낼 수 있는데요. 이 물로부터 또다시 수소를 생산해낼 수 있다고 해요. 환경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청정 에너지원인 거죠. 지금까지 수소는 어떻게 활용되어 왔을까요? 수소는 원유를 정제할 때 황을 제거하는 공정에 사용됩니다. 연료에 황이 포함되면 연소되면서 대기 중에 오염물질을 배출하기 때문인데요. 이러한 정제 과정에 많은 양의 수소가 사용되고 있습니다. 다양한 화학 제품을 만드는 재료로도 수소는 활용되고 있는데요. 전자반도체, 식품 등의 산업용 가스나 비료의 원료인 암모니아 합성에도 사용될 수 있다고 해요. 정유, 산업 등 다양한 분야에서 사용되는 수소는 특히 자동차의 연료로 큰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이천십사 년에 우리나라에서 수소연료전지 자동차가 세계 최초로 출시되었고 수소연료 사용이 보편화되었죠. 트럭, 선박, 버스, 기차, 드론, 비행기 등 다양한 교통수단들이 수소를 연료로 사용하면 배기가스 배출이 없고 전기 자동차에 비해 충전 시간이 짧은 반면 장거리 운행이 가능해 친환경적이고 효율적이라고 합니다. 그럼 미래에는 수소가 어떻게 활용될까요?
수소를 생산하고 저장하고 옮기고 활용하는 등 모든 과정에 필요한 인프라가 도시 내에 구축되면 수소가 도시의 주된 에너지원이 되는 수소도시가 만들어질 거예요. 지금은 시외 지역에서 석탄, 석유 등 화석연료 등을 태워 발전을 하거나 송전탑을 통해 전기를 도시까지 가져와서 전력을 공급하고 있지만, 도시 내에서 태양광과 풍력발전기, 생활쓰레기, 폐플라스틱 등을 이용해 수소를 생산, 보관하고 수소 배관망을 통해 수소를 공급하면 건물 내에 설치된 연료전지로 전력과 열을 만들어 사용할 수 있습니다. 수소를 이용해 가정이나 건물에서 직접 전기와 열을 만들 수 있게 되는 거죠. 필요한 에너지를 직접 생산하고 이용할 수 있는 수소 중심의 사회가 되면 환경, 에너지, 사회, 경제 분야 등에서 발생하고 있는 여러 가지 문제들을 해결할 수 있고 우리의 생활과 경제활동의 모습이 획기적으로 바뀌게 될 거예요. 또 남는 전기를 수소로 바꾸어서 저장하면 지역에서 지역으로, 국가에서 국가로 에너지 이동이 가능해서 전 세계가 함께 미세먼지, 지구온난화, 기후 문제를 해결해 나갈 수 있어요. 수소가 바꾸어 놓을 미래의 모습, 정말 기대되네요. 지구 위기는 더 이상 먼 곳의 문제가 아닌 코앞에 닥친 우리의 생존 문제입니다. 앞으로 지속 가능한 지구에서의 미래를 위해 과정이 불편하더라도 조금씩 바꿔나가야 해요.